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믿기 힘들지만 벌써 3월이네요. 2020년을 되돌아보면 바이러스와 미주은 이외에는 딱히 기억에 남는 일이 없었는데요. 2021년도 이렇게 계속 나아가다 보면 지난해와 별반 다름이 없지 않을까 다소 걱정이 되긴 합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단순한 일상이 때론 지겨울 수도 있는데요. 오늘도 미주은과 함께 하시면서 풍요로운 은퇴 생활을 꿈꾸는 즐거움을 만끽하셨으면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요, 제가 유튜브의 커뮤니티 포스팅을 통해서 미주은 책 홍보 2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요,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공지드릴까 합니다. 우선 이번 2차 이벤트에도 제가 미주은 특별상을 추가했는데요. 총 3분의 미주은 패밀리 분들께서 제가 총지배인으로 일하고 있는 노보텔 보고르 2박 3일 숙박권을 받으시게 됐습니다. 먼저 미주은 특별상 3등은요, 드라이버 땡땡님이 받으셨고요. 미주은 특별상 2등은 UNGTURYSAL 땡땡님께 돌아갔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미주은 특별상 1등은요, 지연 01 땡땡님께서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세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빨리 바이러스가 잠잠해져서요, 당첨되신 분들께서 우리 호텔에 오실 수 있게 되셨으면 합니다. 그때가 되면요, 이분들과 함께 찍은 인증샷도 미주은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미주은 책 홍보 2차 이벤트는요, 정말 너무도 많은 분들께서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셔서요, 그 우열을 가르기가 정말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그 중에서 best of best 두 분을 선정해 봤습니다. 2등 자리는요, IJM 땡땡님이 차지하셔서 1, 2 커피 머신을 가져가게 되셨고요. 영예의 제1위는요, 92 해피 W 땡땡님께서 차지하셨습니다. 저도 너무나 탐나는 애플워치 멋있게 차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미주은 특별상이나 1등, 2등을 차지하신 분들 외에도요, 정말 성의껏 미주은 책에 대한 리뷰를 올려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황금부엉이 출판사 측에서요, 응모해주신 모든 분들께 3등 상품을 드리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제가 같이 일하고 있어서가 아니라요, 정말 황금부엉이 출판사 분들은요, 너무도 인간적인 면이 물씬 풍기는 아름다운 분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출판 사업도 잘 되셨으면 합니다. 좋은 분들께서 돈을 잘 버는 세상이 돼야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정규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3월 2일 화요일 방송 제목은요, 미주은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2021년 2월 결산입니다. 미주은 오늘의 이야기는요, 첫 번째로 미주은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두 번째는 지난달 새로 매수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요, 세 번째로 미주은 포트폴리오를 함께 상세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마지막은 Catch Me If You Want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합니다. 자, 그러면 일주일이 넘게 지속된 폭락장 이후에 미주은의 포트폴리오 공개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요, 우리가 모두 함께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챕터는요, 미주은 포트폴리오 업데이트입니다. 2021년 3월 1일 시장이 마감된 후에 수치를 가지고 제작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요, 2021년 1월 말 한 달 전이죠. 그때 제가 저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할 때 평가 손익이 53,397달러였습니다. 수익률은 약 43% 정도 됐었고요. 그런데 이제 한 달 후에 지금 2월 말의 수치를 살펴보면요, 평가 손익이 46,1601달러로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한 달 동안 7,235달러 정도가 감소한 거잖아요. 한화로 치면 약 810만 원 정도가 제 포트폴리오에서 사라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수익률은요, 32.28%입니다. 그런데요, 이 수치를 1월 말이 아니고요, 12월 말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즉, 두 달 전에 제 구좌의 모습과 비교를 해보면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봤는데요. 그 결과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12월 말에는요, 저의 평가 손익이 34,740달러였거든요. 그러던 것이 지금 2월 말에는 46,000달러가 넘는 그런 평가 손익이 발생을 했잖아요. 따라서 두 수치를 비교해보면 11,420달러가 오히려 올라간 모습입니다. 따라서 두 달 동안 무려 1,200만 원 정도를 수익을 올렸으니까요. 아직까지 미주은의 포트폴리오는 매우 성공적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요, 제가 삼성증권 앱에서 화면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보시는 이 수치를 기본으로 해서 오늘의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챕터는요, 지난달 새로 매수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은요, 4개 종목에 불과합니다. 이번 달에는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이미 갖고 있는 종목을 추가로 매수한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따라서 새로 추가한 종목은 4개밖에 되지 않고요. 보시면 인바이테 잘 아시죠? 뭐 때로는 인비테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NVTA가 ticker고요. Medical technology 쪽에 속하는 그런 주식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피안이라는 종목도 매수를 했는데요. APPN 클라우드에 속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다음은 세바라는 매우 규모가 작은 기업이고요. 반도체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Ticker name은 CEVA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스케일러는 많이 들어보셨죠? 흔히 우리가 클라우드 상의 그 보안 업체를 얘기할 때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만 기억을 하는데요. 지스케일러 역시도 보안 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클라우드 쪽의 보안이 굉장히 전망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결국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외에 지스케일러까지도 매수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 챕터에서는요, 미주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상세한 분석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여드릴 내용은요, 지난 일주일 넘게 한 2주 가까이 굉장히 시장의 모습이 안 좋았는데요. 그 와중에도 상승한 종목이 있습니다. 주가가 오히려 한 달 전에 비해서 올라갔다는 얘기죠. 어떤 종목들이 한 달 전에 주가에 비해서 오히려 상승한 모습을 보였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파이버가 있고요. 그리고 핀터레스트, C, 쇼피파이, 스킬즈, 스퀘어, 트윌리오, ASML, 세렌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도큐사인, 애쉬, 페이스북, 알파벳, 인투이티브 서지컬, 엔비디아, 오픈도어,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스 오브 캘리포니아, 페이팔, 로쿠, 테라다인, 질로우, 줌 이렇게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요. 생각보다 주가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저는 대부분의 종목이 다 한 달 전에 비해서는 주가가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막상 현재가를 업데이트하면서 발견한 부분은요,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사실 한 달 전하고 비교했을 때 오히려 주가가 상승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사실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분산 투자의 위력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단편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난 한 달 동안 제가 추가로 매수한 종목들, 이미 제 포트폴리오에 들어와 있었는데 이번에 하락을 많이 하면서 제가 이 기회를 이용을 해서 추가로 그 비중을 늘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파이를 조금 더 매수했고요. Ticker가 IPOE라는 SPAC 주식이죠. 그리고 클라우드 플레어도 조금 더 추가했고요. 핀터레스트, 팔란티어, 차지포인트, 쇼피파이, 유니티 소프트웨어, 그리고 토코페디아랑 합병을 할까 말까 우리가 굉장히 궁금하죠. 아직까지 어떠한 업데이트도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브리지타운이라는 SPAC 주식도 조금 더 매수했습니다. 비욘드밋, 크리스퍼, 그리고 인텔리아, 오픈도어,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스 오브 캘리포니아, 퀄컴, 로쿠 요 종목들을 제가 추가로 지난 한 달 동안 더 매수를 했다. 비중을 조금 확대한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불러드렸습니다.
자, 다음은요, 미주은의 현금 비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말이었죠. 지난달 말만 해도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의 비중이 18.7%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 자산이 2억 4,400이었고요. 현금이 4,500만 원, 주식에 들어간 돈이 1억 9,800, 그래서 현금이 18.7%. 사실 이 비중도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았었는데요. 문제는 2월 말이 돼서 그 비중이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산의 규모는 조금 줄긴 했는데요. 사실 많이 줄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추가로 월급도 받고 또 유튜브에서 발생하는 수입도 있어서요. 토탈 캐피탈은 2억 4,200으로 거의 변화가 없었는데요. 문제는 주식에 들어간 돈이 많이 늘었죠. 2억도 되지 않았던 돈이었는데 지금은 2억 1,200만 원이 주식 투자에 들어가 있고요. 현금은 3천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따라서 현금 비중을 따져보면요, 12.7%에 불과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피력을 해볼까 합니다. 자, 다음은요, 키워드별 비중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별 비중 여러분들께 공개하기 전에요, 키워드별 종목 분류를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혹시 필요하시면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확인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이미 했으니까요. 자, 다음은요, 미주은 포트폴리오의 키워드별 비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비중이 높은 키워드는요, 12.4%를 차지하고 있는 모바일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10.2% 메디컬 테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11.1%의 주식 투자 금액이 핀테크 쪽에 가 있고요. 그리고 12.2%는 EV, 전기자동차, 그리고 self driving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가장 비중이 높은 섹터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이커머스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투자하는 비중이 14.1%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키워드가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반 이상을 차지한다. 다시 한번 불러드리면 모바일, medtech, 핀테크, 그 다음에 전기차, self driving, 그리고 이커머스, 요 다섯 가지의 키워드가 가장 커다란 지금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요, 방금 전에 소개드린 키워드별 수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miconductor 반도체는 26.47%의 수익률이고요. Others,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주식을 지금 한데 묶어놨는데 46.7%, 모바일이 47.13%, 메디컬 테크놀로지가 27%고요. 핀테크 그룹이 51.47%, 전기차가 92.3%입니다. 그리고 이커머스가 12.45%, eco-friendly, 즉 친환경 주식들이 17.87%고요. 클라우드 관계 주식이 21.89, 빅데이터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AR, VR이요 3.96, AI 인공지능이 29.83, 마지막으로 5G 그리고 사물 인터넷에 연결된 종목들이요 26.24%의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도 가장 좋은 수익을 안겨주고 있는 키워드는 전기차 자율주행 부분이죠. 거의 100% 가까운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핀테크도 나쁘지 않습니다. 50%가 넘어가는 수익률. 마지막으로 3등 자리는 지금 모바일이 차지하고 있네요. 47.13%라는 좋은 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개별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종목, 어떤 개별 종목에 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요, 1월 말이죠. 한 달 전에 제가 투자하고 있었던 종목의 비중들인데요. 그때만 해도 top 5의 비중이 36.3%, 그리고 top 10의 비중이 49.9%니까 top 10이 거의 전체 비중의 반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요, 한 달 후에 2월 말을 보시면요, top 5가 차지하는 비중은 32.3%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top 10이 가지고 있는 비중도 44.4%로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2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비중이 높은 top 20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장 비중이 높은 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은 테슬라입니다. 여전히 8.8%의 높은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아마존이 8.4%, 스퀘어가 6.8, 그리고 엔비디아가 4.7%를 기록하고 있고요. 텔라닥이 3.7, 애플이 2.9, 레모네이드가 2.8, 그리고 알파벳이 2.2고요. 쇼피파이가 2.1, 오픈도어가 2.1, 그리고 소파이가 이번에 조금 추가로 매수하면서 2%까지 비중이 올라갔습니다. 그 외의 종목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유니티, 로쿠, 차지포인트, 클라우드플레어, 파이버, 퍼시픽 바이오 사이언스, 지스케일러, 플러그 파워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종목별로 각 종목별 수익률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번 달 말에는요, 마이너스를 아직까지 기록하고 있는 종목도 꽤 되는데요. 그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수익률 순위 bottom 10이니까 가장 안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 10개를 골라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토코페디아와 합병을 바라면서 제가 아직까지 들고 있는 브릿지 타워 SPAC 주식인데요. 지금 마이너스 12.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프로테라라는 그 전기버스 기업과 합병이 확정돼 있는 ACTC라는 SPAC 주식이고요. 마이너스 10.1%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팔란티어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마이너스 5.2%, 유니티 소프트웨어도 만만치 않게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4.4% 현재 기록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소파이라는 핀테크 그룹과 합병이 확정된 IPOE 역시 SPAC 주식입니다. 마이너스 2.7%, 차지포인트가 마이너스 2.1%, 크리스퍼가 최근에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마이너스 0.6%로 떨어졌습니다. 세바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제가 매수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겠죠. 지금 현재 매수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4.1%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페이스북 4.2%, 데이터독이 7.4%의 수익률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수익률을 저한테 선물해주고 있는 효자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니오의 수익률을 따라올 종목이 없습니다. 현재 258%의 수익률로 거의 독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애쉬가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플러스 118%로 두 번째로 좋은 수익률을 안겨줬고요. 세 번째가 테슬라 116.8%, 버진 갤럭틱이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가 넘어가네요. 자, 그리고요. 100%는 되지 않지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세렌스가 99.5, 레모네이드가 99.4, 그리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96.1, 파이버가 82.8, 스퀘어가 78.7, 테라다인이 68.6이고요. 그 다음에 C 리미티드가 65.0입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종목들이요. 플러그 파워라든지 알람닷컴, 텔라닥, 트윌리오, 페이팔, 니우, 코보, 알파벳 등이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저한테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개별 종목별 수익 금액의 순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부터 제가 새롭게 추가한 분석 내용인데요. 왜냐하면 수익률이 아무리 높아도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 금액이 적으면 사실 수익 금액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따라서 적절히 투자 금액도 크고 또 수익률도 좋아야 좋은 수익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추가한 사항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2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수익 금액 순위 top 20입니다. 아직까지도 가장 좋은 수익 금액을 안겨주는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지난 2주 동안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요. 테슬라가 저에게 안겨준 평가 손익이 무려 8,900달러니까요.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수익 금액을 안겨준 기업은 스퀘어입니다. 5,600달러. 레모네이드도 만만치 않습니다. 2,640달러. 텔라닥이 2,497달러고요. 니오가 1,795달러, 엔비디아가 1,584달러, 버진 갤럭틱이 1,554, 애플도 좋네요. 1,497, 애쉬가 많이 치고 올랐습니다. 1,456달러. 그 외에도 좋은 수익 금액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은요. 파이버라든지 아마존. 아마존은 사실 수익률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워낙 투자 금액이 높아서 여기 올라와 있는 거고요. 알파벳이 최근에 좋은 모습 계속 보이고 있고요. 꾸준히. 플러그 파워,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페이팔, 테라다인, ASML, C 리미티드, 오픈도어, 그리고 퍼시픽 바이오 사이언스가 저에게 있어서는 효자 종목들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역시 Catch Me If You Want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주은의 향후 투자 계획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 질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미주은의 투자 방향 그리고 전략은 끊임없이 수정되고 진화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 그리고 기업은 살아 숨쉬는 생물체와 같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요, 안주해서도 안 되고요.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시장의 상황 그리고 기업의 발전 속도와 발맞추어서 우리의 투자 방향과 전략도 끊임없이 수정되어야 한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는요. 지난 조정 기간에 주가의 움직임이 좋지 않았던 종목은요, 좀 비중을 감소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지난 조정 기간에 많이 주가가 빠진 종목들은 사실 거품이 좀 있었던 거죠. 따라서 이번 조정 기간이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공부의 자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는지, 어떤 종목들이 심하게 흔들린지를 보면요, 이 종목들이 차후에 정말 큰 위기가 왔을 때, 정말 큰 조정장이 왔을 때 어떤 종목들이 훅 빠져버릴지 우리가 조금 짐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 메시지는요, 성장이 둔화되는 종목은 과감하게 제외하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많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아까 보신 것처럼 심하게 떨어지는 그런 조정장에서도 올라간 종목들을 꽤 많이 보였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계속해서 기업들이 발표하는 분기 실적 보고를 따라가면서요, 성장이 둔화되는 종목은 하나 둘씩 이렇게 제외시킬 수 있는 그런 재미도 가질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많은 종목을 가지고 있는 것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요, 다음 조정까지는 추가 매수는 자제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현금 확대의 필요성을 이번에 절실하게 느꼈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다음 조정이 올 때까지는요, 당분간 추가로 종목을 늘려나가거나 아니면 기존 종목을 비중을 확대하는 일은 아마도 없지 않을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다짐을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조금 긴 기간 동안 하락장이 지속되면서요, 제가 보유하고 있던 현금의 비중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내려가 버렸는데요. 장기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후에 이렇게 현금 비중이 15% 이하로 내려가 보기는 처음인 듯합니다. 그리고요, 현금의 비중이 이렇게 줄어들게 되니까 시장의 움직임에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요, 주가가 떨어져 있으면 상쾌하지 못한 기분으로 하루를 열게 되고요. 또 주식시장의 대폭락을 예고하는 전문가들의 발언이 나오는 방송을 보고 나면 덜컥 겁이 나기도 하고요. 그래도 아직 13% 가까운 자산을 현금으로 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데, 만약에 현금을 모두 한꺼번에 주식시장에 올인하신 분들의 마음은 어떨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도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현금 비중을 늘려서 수익 금액이 좀 줄어들더라도요, 현금을 두둑히 쥐고 있는 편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폭락장이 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금액이 모일 때까지 당분간 주식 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